홍준표 대구시장이 나경원 국민의힘 당 대표 후보에 사과한 한동훈 후보를 향해 소시오패스라고 비난했습니다. 홍준표 시장은 지난 십팔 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해괴한 법 논리 내세웠다가 하루 만에 사과했다며 한동훈 후보를 저격하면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사전적 의미로 소시오패스란 자신의 성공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나쁜 짓을 저지르며 이에 대해 전혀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는 사람을 뜻합니다. 홍준표 시장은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징역 삼십오 년 구형해놓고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윤석열 대통령을 이십 년 따라다니다가 한순간에 등 돌려 배신하고 댓글 부대 동원해 드루킹처럼 여론 조작하고라며 한 후보와 관련된 각종 논란을 나열했습니다. 앞서 한동훈 후보는 전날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 토론회에서 제가 법무부 장관으로 재직할 당시 나 후보가 패스트트랙 사건 공소 취소를 부탁한 적이 있다고 폭로했다가 하루 만에 이를 사과했습니다. 한동훈 후보는 공소 취소 부탁 거절 발언은 왜 법무부 장관이 이재명 대표를 구속 못했느냐는 반복된 질문에 아무리 법무부 장관이지만 개별 사건에 개입할 수 없다는 설명을 하는 과정에서 예시로 나온 사전에 준비되지 않은 말이었다고 해명했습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소시오패스는 심하지 않나, 저격 그만해요, 홍준표, 옳은 말 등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